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은 어, 참으로 어지러운 이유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이유도 교회에서 예수를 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셨지 누가 하셨겠습니까? 어, 우리 총회 합동부흥사회가 중심이 돼서 이천이십 년에 회개운동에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회개 부흥이 일어나지 않고는 어떠한 부흥도 하나님께서는 일으키시지 않습니다. 어, 내가 죄인이며 내가 예수를 말하지 않았다는 우리 목회자로부터의 회개의 부흥이 이 대한민국 전 성도들에게 퍼지기를 저희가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그런 운동을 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부흥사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장충체육관에서 두 번 정도 하나님께 돌아가자는 주제를 가지고 회개의 집회를 하기를 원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제가 해보니까 비용이 문제더라고요. 한 일 회 하는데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에, 그것은 제 개인적으로 다 비용을 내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에, 협력해 주시면은 어, 그 일을 행하시고 이끌어 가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회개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한 가지 깊이 있게 제가 한기총 회장에 출마하면서 어, 왜 이 나라는 음, 교회 다니는 자들을 개독교라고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이 나라를 위하여 한 수많은 일들은 어디로 가고 우리를 그렇게 비천하게 만들까? 무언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오 개년 계획으로 저는 이 대한민국에 어떤 재단이 만들어져서 그 재단이 끊임없이 미디어를 통해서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를 믿는 자는 어떠한 자인지, 성도는 누구인지, 우리 사회에서는 성도는 거룩하고 교회는 인격 개조하는 그러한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오는 곳이지 인격 개조하는 곳이 아니라는 것.